안녕하세요, 양파입니다. 채널 오픈한 지 이틀, 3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예, 한 400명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국말을 하는 날이 솔직히 별로 없고, 부모님이랑 통화하는 정도? 예, 그래서 글은 많이 쓰고 하는데 그건 타이핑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중간에 엄, 아 하는 거, 그런 거는 이제 필터가 되니까, 예, 그래서 말을 한다는 거는 솔직히 좀 많이 어색해요. 카레쇼 녹음을 하고 편집을 하면서 보니까 진짜 제 목소리 <laughs> 그냥 아, 아, 이것만 잘라내는데도 시간이 엄청 걸리고요. 부자연스럽고 그래서 참 많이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해봐야죠. 이건 이제 기록을 남기는 의미에서 1시간 녹음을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정말 편집 잘하겠다 이런 욕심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효과를 내겠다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그냥 최대한 빨리, 최대한 효율적으로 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녹음하고 그 다음에 아주 기본적인 에디팅하고 통편집해야 되는 걸 이제 드러내고요. 그리고 이제 슬라이드 쇼식으로 이렇게 넣는 것만 하는데, 근데 이번에는 목소리 트랙이 따로 녹음이 안 돼서 세팅이 그렇게 설정을 해놔도 클라우드로 세이브를 하면은 그게 목소리 트랙이 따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노가다를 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그거 하나하나씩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느라고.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생각했던 대로, 계획했던 대로 했으면은 한 두세 시간 만에 끝났어야 되는 영상인데, 오늘 결국 지금 새벽 1시라서 내일 애들 일어나서 애들 또 학교 통학 준비하고 해야 되니까 그냥 포기하고 자려고 합니다. 오늘 웬만하면, 오늘 티저 영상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웬만하면은 올리고 자려고 했는데 대강 포기. 어쨌든 저 이렇게 생겼습니다. 페이지에서 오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래도 채널에서 오시는 분은 모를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준비하고 있는 영상은 실리콘밸리 연봉? 저는 밸리 안 사니까 해당 안 되지만은 정확하게 TC라고 하죠. 근데 베이스랑 본봉이랑 스톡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는 이제 얼른 빨리 캡처해가지고 금방 올릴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그거 생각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영국 개발자분들하고 인터뷰를 목요일날 계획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컨택 드리고 지금 미팅 예약을 했어요. 그리고 캐나다에서 일하다가 이제 미국으로 오신 분들 인터뷰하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개발자 부인으로 사시는 분들 얘기들 보면 또 재밌겠다 생각을 했고, 근데 지금 카메라가 이거 지금 컴퓨터 위에 있어가지고 되게 어색해요. 이렇게 보고 얘기하기가. 노트북이면 이렇게 화면 보고 얘기하겠는데 이거 화면 위에 봐야 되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어쨌든 네, 이거는 채널 오픈 초기에 그냥 이랬었다라는 기록을 남기는 의미에서 두겠습니다. 네, 열심히 계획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채널 한 2개 정도 더 오픈할 생각이고요. 네, 그러면 저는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 새벽 1시입니다. 오늘 영상 하나 더 못 올리네요. 슬프다.